양성종양과 악성종양의 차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성장 속도. 양성종양은 천천히 자라고 성장이 멈추는 기간이 있습니다. 악성종양은 빨리 자라고 저절로 없어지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이. 성장 양식. 양성은 점점 커지면서 성장하나 범위가 한정되어 있고 주위 조직에 대한 침윤이 없습니다. 악성은 주위 조직으로 침윤하면서 성장합니다. 삼. 피막 형성 여부. 양성은 피막이 있어 종양이 주위 조직으로 침윤하는 것을 방지하며 수술적 절제가 쉽습니다. 악성은 피막이 없으므로 주위 조직으로의 침윤이 잘 일어납니다. 사. 세포의 특성. 양성은 분화가 잘 되어 있고 세포가 성숙한 모양입니다. 악성은 분화가 잘 안 되어 있고 세포가 미성숙합니다. 오. 인체의 영향. 양성은 인체에 거의 해가 없습니다. 악성은 거의 항상 인체에 해가 됩니다. 육. 전이 여부. 양성은 전이되지 않습니다. 악성은 흔하게 전이가 되며 치료하지 않는다면 대부분 전이됩니다. 칠. 재발 여부. 양성은 수술로 제거 시 거의 재발 없습니다. 악성은 수술 후 재발이 가능합니다. 팔. 예후. 양성은 예후가 좋습니다. 악성은 종양의 크기, 림프절 침범 여부, 전이 유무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유익한 정보 계속 확인하세요.